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시월 십칠일 오늘 날씨가 많이 쌀쌀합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오늘도 목사님과 함께 사도행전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를 또 체험하고 배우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빕니다. 우리 초등부 주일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리 사도신경 같이 고백하죠. <clears throat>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제, 아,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가, 어, 죽은 자 가, 어, 나셨으며 <laughs> 죄송합니다. 예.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목사님이랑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옵소서. 하나님, 영과 진리로 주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 가운데 영광으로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어, 이제, 어, 우리나라 접종, 백신 접종이라 그러죠. 많은 사람들이 맞고 조금씩 좀, 어, 어두운 터널을 좀 나가는 듯한 그런 좀 느낌을 받습니다. 어, 어, 아무쪼록 마지막까지 몸 조심하시고 또 우리 함께 예배당에서 예배 드리는 그날을 사모하면서 또 그날 다시 볼 수 있기를 빌어요. 어, 이건 이제 질문 한 가지씩 하라. 이건 이제 지금 열 시에 교회에서, 어, 우리 오프라인으로 예배에 참석하는 우리 시간이 있는데 질문을 많이 하기 때문에 <laughs> 이런, 어, 영상을, 화면을 넣습니다. <clears throat> 어, 복습하죠. 복습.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참 유대인들에게 붙잡히고 또 천부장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있었던 일이 바로 이제 공회, 공회였어요. 공회. 그리고 이제 이때 그 공회하기 전에 뭐가 있었냐면은 사도 바울을 어, 천부장이 채찍질하려고 했다. 왜냐하면은 이제 혹시 뭔가 잘못된 것이 있지 않나. 그런데 알고 봤더니 어, 바울의 어떤 시민권이 있다 그랬죠? 로마 시민권, 로마 시민이기 때문에 천부장이 나도 로마 시민인데 돈을 많이 주고 샀는데 너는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했더니 나는 나면서부터, 태어나면서부터 로마 시민이었다고 하니까 천부장이 깜짝 놀라는 이야기가 있었죠. 그래서 아, 참 로마 시민이 이렇게 이제 이 순간에 바울을 이렇게 이제 좀 도움을 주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가죽줄로 매고 이제 때리려고 했을 때 이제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정제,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을 할 수 있냐. 어, 이런 그거 이제 이 다음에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뭘 생각했냐면은 아, 로마 시민이 저런 특권이 있구나. 채찍질을 함부로 맞지 않는구나. 그러면 우리가 우리가 이제 <laughs> 용인 시민인데 사실 어때요? 천국 시민. 그러니까 이 땅 위에서 우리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특권이 있거든요. 참 우리나라가 참 그런 자랑스러운 점이 많아요. 하지만 천국 시민, 하늘나라 백성으로서 얼마나 또 비교할 수 없는 정말 영원한 구원과 천국과 하나님 나라 백성, 무엇이든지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정말 비교할 수 없는 이 천국 시민권 <laughs> 그 이야기가 지난 시간의 내용이었어요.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다? 하늘에 있다. 이게 이제 지난주 복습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바울을 안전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난주 시간에서도 바울을 도와주신 내용이었거든요. 그런데 오늘도 계속해서 바울을 도와주시는데 오늘은 특별히 어떻게 해요? 안전하게 인도하셔요. 자, 질문. 바울에게 어떤 위험이 생겼습니까? 그러니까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붙잡혔던 위험이 있었고 또 채찍질을 맞으려는 그런 위험이 있었죠. 근데 오늘은 또 다른 위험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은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유대인 사십 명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 사십 명이.
그러니까 이제 자꾸 바울을 도와주는 그런 뭔가 그, 그런 걸 느꼈나 봐요, 유대인들이. 아, 왜 바울을 우리가 공격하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안 되지? 안 되겠다. 우리 사십 명 목숨을 걸고 바울을 없애자. <laughs> 이런 사람들이 모였어요. 성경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보면은 날이 샘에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몇 명? 사십 명. 목사님은 참 겁이 많아서 한 사람만 누군가 너 목사 내가 너 없애버릴 거야, 이 한 사람만 누군가 나에게 그런 마음을 품었다고 이야기를 들으면 아유, 무서워서 밤에 못 나갈 것 같아. 그렇죠? 전화 받는 것도 무섭고 그렇잖아요. 누군가 나를 막 많이 미워한다 그러면은 나도 막 스트레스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바울에게 몇 명? 사십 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없애자, 바울 없애자 이렇게 아주 약속을 아주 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참 두려운 마음이 생기겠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은, 질문이죠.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 바울을 안전하게 인도하십니까? 이 사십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바울을 공격하려고 할 때 그 사십 명을 어떻게 막아주시고 바울을 보호하시는가? 그게 이제 오늘 이야기죠. 답은 뭐예요? 보이세요? 수많은 로마 군대를 보디가드로 <laughs> 붙여주셨습니다. 여러분, 보디가드가 뭔지 아세요? 경호원, 경호원. 이렇게 대통령이 어디 외출할 때 보면은 검정 선글라스를 끼고 척척척, 어, 가까이 오지 마십시오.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아주 등치도 크고 딱 보면은 어이구 가까이 가면 안 되겠다, 그런 보디가드. 그러니까 그, 어, 많은, 아주 숫자도 굉장히 많은 로마 군대를 바울에게 보디가드로 붙여주셨어요. 그러니까 사십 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미워한 것은 맞지만 그 사십 명과 비교할 수 없는 수많은 로마 군인들을 붙여준 거죠. 자, 성경 볼까요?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이십삼 절이에요. 천부장이 백부장 둘을 불러요. 이르되 밤 삼, 밤 제삼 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이백 명과 기병 칠십 명과 창병 이백 명을 준비하라 그랬어요. 몇 명? 그죠? 보병 이백 명, 기병 칠십 명, 창병 이백 명. 이거 다 합치면 얼른 더하기 해보세요. 몇 명이죠? 사백칠십 명이죠. 그러니까 사십 명하고는 비교가 안 될 만큼 열 배가 더 넘는 수예요. 자, 그런데 이 글자로만 보지 말고 목사님이 자, 여기서 이제 제삼 시는 저녁이에요. 저녁 아홉 시. 자, 또 바울을 태워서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그죠? 무사히. 무사히란 말은 아무런 사고 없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전하게 바울을 가이사랴까지 보낼 수 있도록 준비해라. 그리고 편지도 준비해라 한 거죠. 여기가 이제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이고 여기서 화살표로 이렇게 해놓은 거 있죠? 여기 가이사랴예요. 여기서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까지 약 백 킬로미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수원까지는 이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거든요. 여기서 서울까지는 한 사십 킬로미터, 여기서 한 대전? 그죠? 꽤 먼, 그러니까 지금은 차로 두 시간이면 가지만 백 킬로미터면은 지금은 차로 두 시간이면 가지만 옛날에는 한나절, 아유, 좀 꽤 멀죠. 그리고 성경을 보면은 이 밤에, 밤 아홉 시에 출발해가지고 계속 쉬지 않고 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울을 얼른 보호를 잘 하려고 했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천부장이 명령을 내립니다. 첫 번째, 어떤 사람 이백 명이었죠? 보병. 보병 이백 명을 준비해라. 로마 군인들 보병은요, 두꺼운 방패, 튼튼한 칼, 그리고 이렇게 온몸을 갑옷으로 둘러싼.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방패를 들고 전진하면은 방패 때문에 뒤로 물러날 수밖에 없어요. 유대인들은 아무리 사십 명이라고 해도 이렇게 튼튼하게 몸을 보호하는 갑옷은 없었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몇 명이라고요? <gasps> 어이쿠, 몇 명, 이백 명을 준비해라. 그러니까 막 우두두두두두 이백 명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야, 대단하다. 그렇죠? 이백 명. 자, 그 다음에는 어떤 사람들을 준비하라고 그랬죠? 아까는 보병 이백 명. 두 번째는 뭐예요? 기병 칠십 명. 여러분, 기병은 어떤 사람을 가리키냐면요, 말을 탄 사람을 가리켜요. 그 영어 성경에 보면은 horseman, 말, horseman. 기병은요, 말에 올라타면 이만큼 높여 보여요. 그 말이 타고, 아, 말을 타고 달려가면요, 사람들은 피할 수밖에 없어요. 커다란 자동차가 달려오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런데 이 기병은 몇 명이에요? 아, 칠십 명. 칠십 명의 기병을 준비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아까 기-, 보병 이백 명보다는 조금이네요. 그렇죠? 우두두두두두두. 야, 칠십 명이 말을 타고 나타나면요, 진짜 탱크가 지나가는 것처럼 굉장히 큰 소리가 들리고 아주 위협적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어떤 병사 준비하라고 그랬죠? 그렇죠. 창병이에요. 창병은 로마 시대 때 아주 중요한 군사였, 군사였다고 해요. 창병은요, 이 창의 길이가 여긴 좀 짧게 나왔지만 사실은 더 길어요. 그러면 창을 들고 가까이 가면은 어이쿠 어이쿠 그 날카로운 곳에 찔릴 것 같으니까 뒤로 물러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런 사람이 몇 명이라고요? 이백 명이에요. 이백 명 창을 든 사람이 앞을 지-, 지나가면요, 누구도 그 앞에 설 수가 없을 거예요. 아, 대단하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 보세요. 사백칠십 명. 그러니까 이백 명은 보병, 칠십 명은 기병, 이백 명은 창병. 사십 명보다 훨씬 더 많은 로마 군대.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 로마 군대를 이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이기죠. 이렇게 온몸을 튼튼한 갑옷으로 입고, 그 다음에 이제 로마 군대를 보-, 로마 군대 보호를 받는 바울이 천부장의 편지를 가지고 어딜 간다 그랬어요? 예루살렘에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그렇죠? 가이사랴까지 부지런히 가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울을 어떻게 보호하셨는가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바울이 겪은 과정을 정리하면요, 첫 번째, 유대인들에게 잡혔습니다. 천부장이 나타났습니다. 로마 군대의 보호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이걸 보면은, 아, 내가 지금 좀 위험해. 아, 내가 좀 힘들어. 그런데 천부장 같은, 로마 군대 같은 그런 나를 도와주고 보호해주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 그걸 배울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다? 바울을 안전하게 인도하신다. 그러면 다시 질문. 하나님은 우리들을 어떻게, 그러면 바울을 그렇게 보호하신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보호하실까? 이 그림 혹시 아세요? 그쵸? 평화로운 들판, 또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 그곳에 어린 양은 품 안에 안으신 예수님이 나타나죠. 자, 그래서 시편 백 편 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설명을 좀 할게요. 우리를 지으셨다. 그러니까 우리의 창조주가 되셔요. 우리의 부모가 되셔요. 그러니까 창조주, 부모가 그 소유, 그 자기의 피조물을 얼마나, 자기가 낳은 존재를 얼마나 아끼겠어요. 또 우리는 그의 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 거. 여러분도 여러분의 물건을 소중히 여기죠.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이름도 쓰고 잘 가지고 있나. 또 핸드폰 같은 것은 보호 케이스로 잘 안전하게 보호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 거. 알았죠? 또 그의 백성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왕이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란 뜻이에요. 마지막으로 그의 기르시는 양이라. 양.
목자가 양을요 얼마나 소중히 돌보는지 몰라요. 우리는 양을 키워본 경험은 없지만 성경에 보면은 뭐라 그랬어요? 우리는 그의 양이고 그는 우리의 선한 목자라. 요한복음에, 요한복음에 보면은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그러니까 얼마나 얼마나 사랑하면 내가 목숨을 버리기까지 너희를 사랑한다. 목사님이 좋아하는 찬송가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오백칠십 장이에요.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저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언제나 인도하 나를 나를 인, 인도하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야, 이 찬송가는 좀 알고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노래는 잘 못하지만 여러분과 함께 부르길 원합니다. 이 절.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끼는 고항, 고운 항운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 삼 절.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할렐루야. 아셨죠, 여러분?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laughs> 하나님이 주야로 아침 저녁으로 지켜주셔요. 하나님은 우리를 항상 안전하게 인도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공부하는 거 힘들다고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친구 사귀는 거 너무 스트레스 많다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 주님이 선한 목자가 되셔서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 그랬어요. 아셨죠? 우리 힘내세요. 이 어려운 때를 잘 이겨냅시다. 할렐루야! 우리 기도할 때 주님, 우리들의 목자가 되어주시고 돌봐주시니 감사합니다. 항상 주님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아셨죠? 항상 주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빕니다. 자, 천국이 있습니다. 죄가 있으면 천국에 갈 수가 없어요. 예수님의 피로 깨끗해집니다. 말씀과 사랑이 있는 우리 시냇가에심은교회로 여러분 초대합니다. 오세요. 할렐루야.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어떤 위험으로부터도 안전하게 보호하시는 선한 목자 주님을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오늘도 이 주님을 바라봅니다. 마음으로 감사하며 찬양하며 따라갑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을 다스려 주시고 담대하게 오늘도 이번 한 주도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마지막으로 주님 기도 고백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건강한 몸으로 다시 함께 예배 드리는 그날을 기다리면서 또 다음 주에 봐요. 안녕.